여러분, 나스에서 립스틱이 새로 나와서 구매를 해봤고요. 이렇게 디자인이 생겼습니다. 겉에 packaging이 안에 색깔을 보여주는 그런 느낌으로 그런 형태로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저는 Dragon Girl을 구매를 했겠지만 오늘은 Highway to Hell이라는 좀 더 deep한 느낌의 컬러를 구매를 했고, 이거는 엄청 matte, 그냥 creamy matte가 아니라 정말 정말 matte한 컬러이기 때문에 matte 평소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비추천인 컬러고요. 근데 되게 가볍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발라볼게요. 색깔이 컬러들이 전체적으로 다 예뻤거든요. 근데 우선 이게 입술에 어떻게 버틸지 몰라서 하나만 구매를 해왔습니다. 발라보지도 않고 샀는데 제가 딱 생각했던 색상이고요. 누드 컬러를 하나를 발라봤는데 그건 진짜 안 어울렸어요.
Now I'ma put it down like that. I'm leaving, I ain't coming back. You don't like the way I act anyway. You really don't have to react.
Full lip 따려면 브러쉬의 도움을 약간 받아야 될 것 같은 느낌?
Don't try to change my mind, in fact. Honey, I've already packed all my stuff. We're no longer kids, let's move on. And you are not my kid, so I'm done. Please don't make me pull my gun. Sorry, boy, I can't be the one. You know it. Yeah, nothing lasts forever. You know that a change will make it better.
살짝 쿨한 느낌이 한 방울 들어있는 그런 red고요. 그냥 팔에 발색했을 때는 좀 브라운기가 많이 도는 red라고 생각을 했는데 입술 위에 올리니까 살짝 plum 기운도 조금 보이는 그런 느낌의 컬러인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조금 끈끈함이 있네요. 살짝 이게 끈끈한 matte입니다. 근데 표현은 진짜 이쁘네요. 나스가 matte를 잘해요. 약간 최근에 산 이 턴돈 있잖아요. 요거랑 layer해도 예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손이 없어요, 여러분. 다 발색을 하다 이거를 베이스로 깔고 안에다가 요렇게 해줘도 예쁠 느낌, 그쵸? 오! 요렇게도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쁘죠? 그래서 이 색상은 발라보지도 않고 샀는데 성공적인 나스 립스틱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